다음 종목은요. 오늘 좀 어려웠던 섹터입니다. 위메이드나 액토즈소프트를 중심으로 해서 게임주들 전반적으로 약간 무거웠는데 동봉지주님께서는 웹젠을 신청해 주셨어요. 이 종목이 이만 이천 원 매수가입니다. 비중이 십오 퍼센트인데 웹젠도 오늘 동반해서 하락했습니다. 한 이 퍼센트 정도 밀려났는데 시청자님께서는 어, 매수하고 계속 빠지네요. 대응 전략 부탁드립니다 해주셨어요. 어떠세요, 이강무 전문가님?
네, 어, 일단 저도 조금 아쉽게는 보이는데요. 어, 우선은 이제 웹젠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죠.
네.
웹젠 같은 흐름은요, 지난해 연말 때 좀 바닥을 좀 형성하고 난 다음에 반등을 좀 보이고 있어요.
음.
지금 반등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최근에 접근하시고 난 다음에 내려온 것보다는요, 그보다 이제 주가가 오랜 기간 동안 하락했다가 멈춰서 반등하고 있는 추세다.
음.
이게 더 의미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종목이 왜 반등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 시장이 이제 전환을 왜 했는가. 어, 우선은 중국에서 상당히 이 한, 한영이라고 해가지고 한국 컨텐츠에 대해서 상당히 좀 보수적인 정책이 많았었잖아요.
음. 네.
어, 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 게임 산업을 보시게 되면은 중국 내에서 사행성으로 약간 좀 산업이 좀 묶여 있습니다.
음.
그래서 중국 내수에서 게임을 새롭게 출시하기도 상당히 규제가 많아요.
음.
이거는 중국 기업뿐만 아니라 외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중국에는 특이하게 판호 개방이라는 게 있는데 외자 판호, 내자 판호가 있습니다. 내자 판호도 사실 많이 허가를 안 해줬어요. 근데 지난해 연말 십이월 달에 텐센트에서 오랜만에 판호 개방을 했습니다.
음.
내수 게임이 출시가 시작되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외자 판호도 이제 시장 포문이 열리겠구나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게임 종목들이 일제히 반등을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특히나 웹젠이 그 게임들 중에서 반등이 먼저 잘 나왔던 이유는 웹젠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 시장을 진출한다고 했을 때 외국 기업으로 분류돼서 외자 판호로 되는 게 아니라 중국 기업과 협업되는, 그러니까 협업 관계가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에 들어갔을 때 중국 내수 기업으로 되고 돼요.
음.
그러니까 어 다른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 중국의 문을 들고 아, 열고 들어가는 것보다 좀 더 더 수월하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이제 웹젠의 신규 게임이 언제 출시되는 것과 또 이 허가가 언제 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역할일 것 같은데요. 어, 좀 호흡을 좀 길게 보신다라면은 지금의 손실은 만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화장품 종목들을 가장 먼저 중국 소비주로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중국에 대한 내수가 풀리게 된다라면은 그 연결고리 후에는 게임 종목들 또 컨텐츠 관련된 종목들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지금의 손실 구간에 조금 상심하지 마시고요.
음.
좀, 음, 좀 더 들고 가신다라면은 어, 매수가 회복뿐만 아니라 추세 전환도 계속 보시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홀딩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들고 가보자. 웹젠이었습니다.